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독도수비대 강치라는 만화영화 감상했죠? 이번 시간에는 국어활동 6쪽과 7쪽을 같이 공부할 텐데요. 먼저 6쪽은 우리가 본 내용을 세 단계로 정리해보는 활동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보신 그 친구들도 있겠지만 여기 이 그림 밑에를 살살 손으로 뜯어보면 뒤에 뒷면이 이렇게 나와요. 각 단계에서 등장인물, 장소, 일어난 일을 정리할 수 있는 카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7쪽으로 넘어가 보면 인상 깊은 장면 적는 그 칸이 있고 나의 느낌을 써보는 칸이 있거든요. 요것까지 우리가 활동을 할 텐데 미리 얘기를 해주지만 이거를 글로 적어도 되고요. 또 글로 적기 어려우면 여러분이 직접 말로 해서 음성 파일을 녹음해가지고 선생님에게 보내줘도 됩니다. 자세한 방법은 클래스팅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글로 적어도 되고 교과서에 이거를 여러분이 하는 말을 녹음을 해서 선생님에게 보내줘도 숙제한 걸로 확인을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일단 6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독도수비대 강치 영화를 봤으니까 알겠지만 왜 이 만화 영화의 제목이 독도수비대 강치인지 이제 알 수 있지 않나요? 선생님 정말 정말 슬프네요. 이 만화를 만든 사람들은 더 이상 우리나라 독도에 강치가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람들에게 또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우리나라에 옛날에 강치가 진짜로 살았어. 강치가 사라졌지만 분명히 살았어. 라는 것을 널리 널리 알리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그 목적으로 이런 만화 영화를 만든 게 아닐까 선생님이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사실 강치가 왜 사라졌는지도 알고 있죠. 왜? 일제강점기 때부터 이제 일본 어부들이 일본에서 우리 강치를 데려다가 세상에 자기들 뭐 가죽을 만드는데 또 기름을 만드는데 쓰려고 마구잡이로 잡아들여서 강치가 그냥 다 죽어버렸어. 후손은 안 남기고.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약간의 좀 분노도 담겨 있고 강치를 다시 보고 싶다 하는 그런 소원도 담겨 있고 이런 복잡한 감정을 갖고 있다는 거, 이런 감정을 갖고 만화영화를 감상해야 했다는 거, 이 기분을 선생님 오래오래 간직하렵니다. 여러분도 그러기를 바라고요.
잔소리가 길어졌는데 이 있었던 일을 한번 차분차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등장인물들이 악당이 있었고 이 악당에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하네요. 그냥 등장인물이라고 할게요. 이름을 정리해 볼게요. 이 문어 악당 이름 기억나요? 아무르. 이 아무르는 나름대로 오래 살았어요. 여기서는 비교적 귀여웠는데 이 만화영화 마지막에는 아주 그냥 무시무시하게 몸집도 막 커지고 귀신처럼 이빨도 특이하게 생기고 막 되게 흉포한 모습으로 변했죠. 아마 요술 같은 것을 부릴 수 있을 정도로 오래 산 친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거에 맞서 싸우는 우리의 주인공, 얘가 바로 강치인데요. 실제 이 동물 종류도 강치고 이름도 강치인 것 같아요. 이 강치는 그냥 강치가 아니에요. 어떤 강치? 이 독도를 벗어나서 웬 도시 같은 곳에서 서커스를 하면서 먹고 살고 힘들게 먹고 살고 있었어요. 강치 친구들이랑 같이. 그런데 갈매기 요원들의 부름을 받고 독도로 돌아온 거죠. 독도 요원들이랑 여기에 있는 이 어르신 누구죠? 사철나무 어르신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얘야, 너는 이 독도를 지킨, 옛날에 이 독도를 지배하려던 아무르를 물리치려고 온몸을 바쳐 희생한 아주 용맹한 강치의 후예란다. 너는 강치의 후예야. 왜 그걸 알 수 있냐면 네가 갖고 있는 후예 목걸이, 이게 바로 불타는 얼음을 가리키는 그 얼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나침반이거든. 너가 나침반을 갖고 있는 걸로 보아 너는 강치의 후예가 확실해 라고 알려주시죠. 이 불타는 얼음이 바로 아무르가 찾는 그 강력한 뭐랄까 보물이라고 할까요? 그런 건데 그 불타는 얼음이 있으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고 했어요. 이 불타는 얼음을 뺏기지 않기 위해 아무르가 불타는 얼음을 낚아채기 전에 이 강치가 얼음도 지키고 아무르도 물리쳐야 하는 게 이 만화 영화의 주된 내용이죠. 서커스를 하며 살던 강치와 친구들은 처음에 이 인물을 되게 부담스러워했어. 아우, 저는 빨리 서커스 하러 가야 되거든요. 저희 바빠요. 저희 서커스에서 돈 모아가지고 신비의 낙원 들어가야 되는데 책임지실 거예요? 라고 하니까 사철나무가 아이고야, 너네들이 불탄 얼음 찾고 아무르 물리치기만 하면 신비의 낙원으로 데려다 줄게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결국에 처음에는 비교적 별뜻 없이 신비의 낙원으로 데려다 준다는 말에 독도를 수비하려는 그런 임무를 하게 됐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강치가 정말 진심을 다해 독도를 지키고자 떠나간 자기 어머니나 이 수나무님, 사철나무, 또 친구들을 대신해서 불타는 얼음을 지키고 아무르를 물리치고자 눈물까지 흘립니다. 그 눈물을 여기에 떨어뜨리자마자 일이 갑자기 해결되는 건 조금 급한 전개긴 했지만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등장인물 살펴보면서 여기 6쪽 카드 뒤에 각각 있었던 일을 정리를 해볼 거고요. 여러분이 직접 쓸 수도 있지만 녹음을 해서 선생님을 줘도 된다라는 거. 이 녹음 파일은 클래싱의 댓글에 보면 파일로 올릴 수가 있는데요. 어려우면 선생님에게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내도 됩니다. 먼저 첫 번째부터 정리를 해야겠는데, 자, 일단 여기서 등장인물, 장소, 있었던 일을 확인을 하면요. 등장인물 누구죠? 아무르, 또 물론 아무르의 부하도 있는데 이 단계에서 중요했던 건 아무르가 누구를 인질로 잡았어요? 바로 독도를 지키는 갈매기 요원을 생포했죠. 살아있는 채로 잡아가지고 협박했어요. 야, 불타는 얼음 어딨어? 했던 이 갈매기 요원이 너무 무서워서 그만 그거는요, 그 강치에 의해 목걸이가 나침반이거든요. 그거를 알면 불타는 얼음을 찾을 수 있어요. 라고 다 털어버려가지고 이 아무르가 그래? 그러면 그 불타는 얼음을 찾기 위해서 나침반 목걸이부터 찾아야겠군. 이라고 아주 그냥 호기롭게 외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여기다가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적을 수 있을까요? 일단 악당 아무르가 있죠? 아무르. 등장인물은 누가 있어요? 아무르, 아무르, 부하, 또 누가 있습니까? 갈매기 들. 근데 이 갈매기는 정확히 말하면 독도를 지키는 요원이죠. 요원. 그냥 갈매기가 아니라 독도 수비대 중에 하나였어요. 갈매기 요원이 있습니다. 장소는 어디? 독도랑 독도 근처인데 아무르가 독도 근처에 있었으니까 독도 근처라고 적어줄게요. 바다 한가운데 잠수함에 주로 있었죠. 일어난 일은 뭐예요? 자, 아무르가 어떻게 했어요? 갈매기 요원을 잡았습니다. 아무루가 불타는 얼음을 찾기 위해 어떻게 했어요? 갈매기를 납치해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자, 힌트는 우리 영어니까 실마리라고 우리말로 표현을 해봅시다. 실마리는 어려운 말로 하면 뭘로도 얘기할 수 있죠? 단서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우리가 추리 게임 같은 거 할 때 단서를 찾는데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중요한 사실을 단서라고 합니다. 아무루가 불타는 얼음을 찾기 위해 갈매기 요원을 납치해서 실마리를 얻었습니다. 자, 갈매기 요원은 그만 자기가 죽게 생겼으니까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사실대로 사실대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됐죠? 이 요원이 탈출을 하자마자 우리 사철나무 이분에게 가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 목걸이, 후에 목걸이 나침반 있으면 얼음 찾을 수 있다고 얘기해버렸어요. 했더니 사철나무님이 이거 정말 큰일이구나. 이렇게 된 이상 때가 됐다. 바로 독도를 지키는 강치의 후예, 후예 강치를 찾아오너라 라고 했죠. 강치는 뭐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오, 서커스를 친구들이랑 같이 공연을 하는데 그 공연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그 돼지 커플이 이 강치 어리버리해서 실망시켰다고 공연 재미없는 거 보여줘서 미안하다고 막 둘이 대놓고 무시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 친구들은 서커스에서 돈 벌어가지고 신비의 낙원 들어가려는 참이었는데 급하게 이 독도에 무슨 일이 생겼다고 갈매기가 데려와서는 다짜고짜 얼음을 찾아서 지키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쵸? 그랬는데 사철나무는 이 그 불타는 얼음을 어떻게 찾냐면 후예가 될 수 있는 용맹한 후예의 자격을 갖춘 강치만이 나침반이 이 후예에게 반응을 해서 길을 알려주니까 그만큼 뭔가 수양을 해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냥 바로 얼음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얼음을 찾을 수 있을 정도의 자격이 갖춰지면 이 나침반이 반응을 할 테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마음을 갈고 닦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잔소리가 길었는데 항상 우리는 있는 일을 그대로 다 얘기하면 안 되고 적당히 다른 사람이 알아듣기 쉬울 정도로 간추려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등장인물은 누구예요? 등장인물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강치와 친구들, 여기서 비로소 등장하죠. 또 강치와 친구들을 안내해준 갈매기들 빼놓을 수 없고요. 또 하나 중요한 인물 바로 안내를 해주신 사철나무 님까지 이렇게 등장인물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장소는 이제는 독도 근처가 아니라 확실하게 독도가 되겠죠. 그 다음 있었던 일을 정리를 해볼 건데 중요한 사건만 적어봅시다. 처음에 얘네가 서커스를 했는데 힘들게 살았고 이런 걸 구구절절 다 쓸 수는 없어요. 간추린다는 건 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만 적는 겁니다. 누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적어볼게요. 누가요? 강치와 친구들이 좀 예쁘게 적어볼게요. 강치와 친구들이 독도에 와서, 사실 굉장히 자세하게 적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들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최대한 간추려 봅니다. 강치와 친구들이 독도에 와서 사철나무를 만나고 만화 영화의 제목처럼 독도 수비하기로 했다. 물론 그 과정이 바로 된 것은 아니지만 신비한 낙원에, 신비한 낙원이 아니라 뭐였죠? 신비의 낙원, 신비의 낙원에 보내주겠다는 그런 약속 과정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무사히 독도 수비대가 된 것까지 중요한 사건을 적어보았습니다. 강치와 친구들이 독도 수비대가 되었죠. 물론 그중 당연히 주인공 강치가 하는 일이 많겠지만요. 자, 그래서 마지막 장면은, 우리 교과서에 있는 마지막 장면은 어떻게 이제 또 정리를 하면 좋을까요? 여기 지금 강치가 너무 표정이 귀여운데 사실 이 상황은 정말 만만한 상황은 아니죠. 아무르랑 싸웠습니다. 근데 이 아무르는 처음에 우리가 본 것처럼 좀 귀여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되게 귀신처럼 또 괴물처럼 크게 바뀌었어요. 그런 아무르가 이 강치의 친구들, 독도 수비대를 모두 전멸시키고 먹물을 뿌린 것처럼 정멸을 시키고 까맣게 만들어서 이 강치만이 입에다가 이 불타는 얼음을 물고 싸우는데 이 불타는 얼음이 처음에는 반응을 안 하다가 어떻게 됐죠? 강치가 눈물을 떨어뜨리자, 진정한 눈물을 떨어뜨리자 빛을 막 내뿜고 아무르를 물리치고 독도에게 전체에 따뜻한 빛을 뿌려줘서 원래대로 돌려줬습니다. 정리하면 강치가 누구랑 싸웠어요? 아무르랑 싸웠는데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간에 친구들이 쓰러져서 울었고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다 간추릴 수 없고요. 중요한 사건만 간추려 볼게요. 등장인물은 여기서는 이제 강치, 아무르라고 할 수 있고요. 하나 더 쓰자면 우리가 요약해서 간추려서 독보가 아니라 독도 수비대라는 이름으로 요 안에 갈매기도 넣고 사철나무도 넣고 친구들도 넣고 할 수 있겠네요. 결국에는 그 친구들이 독도 수비대가 되어서 함께 아무르에 맞서 싸우기 위해 노력했으니까요. 장소는 역시 독도가 되었고요. 앞에 우리가 그 그림 장면을 보면서 얘기 나눴던 거, 누가 누구랑 싸워서 어떻게 됐다? 강치가 아무르랑 싸워서 이겼어요. 그 이긴 결과는 불타는 얼음도 없고 독도도 지키고, 그쵸? 누가? 강치가 아무르와 싸워 이겼고 불타는 얼음도 지키고, 불타는 얼음과 또 무엇도 지켰어요? 불타는 얼음을 지켰으니까 독도도 지켰죠. 독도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은 이 만화 영화를 보면서 남 얘기 같지 않았어요. 그냥 귀여운 아이들의 이야기로만 끝나지 않았어요. 정말 우리 독도강치를 뺏겼다고 하니까 좀 안 좋게 들리는데 뺏겼다기보다는 우리 독도강치가 살 터전, 그리고 독도강치의 이런 행복한 생활을 뺏었다고 하는 게 정확하겠죠? 우리 바다에 사는 재산을 뺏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바다의 독도에 살고 있는 아름다운 동물을 이 추억과 서식지와 생명을 뺏었다라고 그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빼앗은 일본이 정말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물론 대놓고 이 아무르가 일본을 얘기하는 거야 라고 하지는 않았겠지만 우리는 그 강치가 사라진 진실을 알잖아요. 그래서 정말 편한 마음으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요렇게 우리가 세 단계로 이야기를 간추려 보았는데요. 자, 이 부분도 혹시 쓰기보다 녹음 파일로 녹음하는 게 좋은 친구들은 녹음해서 줘도 좋고요. 자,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교과서 7쪽입니다. 6쪽에 일어날 일 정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7쪽인데 인상 깊은 장면 떠올리기, 강치를 보고 난 뒤에 느낌 써보기, 둘 다 우리가 이전 이전 시간에 배웠던 영화 우리들에서 했던 그런 활동이죠. 내가 이 영화를 보고 땡이 아니라 무엇을 느꼈는지 또 내 마음에 남았던 것은 무엇인지 이런 점들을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과서 7쪽을 숙제로 해오셔야 하는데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예시를 베끼면 아무런 소용이 없죠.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생각을 쓰셔야 되고 혹은 말로 해서 녹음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특히 3번 같은 경우 그냥 단순히 재밌다, 좋았다, 감동적이다 라고 쓰시면 안 되고 최소한 한 문장 이상 그리고 5문장 이하로 과제를 해주세요. 너무 짧게도 안 되지만 너무 길게도 안 돼요. 왜냐하면 간단히 쓰라고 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전달하려는 얘기를 조금 간추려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니다. 3번은 선생님이 도와줄 수 없지만 4번은 혹시 여러분이 인상 깊게 느꼈을 만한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생각이 잘 나도록 예를 들어줄 수는 있거든요. 여러분이 보고 이 예시를 써도 되고 내가 개인적으로 인상 깊은 장면이 있다면 그거를 쓰시면 됩니다. 자, 인상 깊은 장면 중에 아무래도 그 마지막에 싸워서 이기는 장면이 좀 인상 깊긴 하죠. 강치가 눈물을 흘리고 얼음에서 뭐 빛이 나는 장면. 이게 인상 깊을 수도 있고, 독도가 예전 모습을 뭐 되찾는 장면. 이렇게 마지막 장면이 인상 깊었다고 쓸 수도 있겠습니다. 또 다른 부분이 인상 깊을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선생님은 강치가 독도에 처음 왔던, 말이 이상해서 다시 쓸게요. 강치가 독도에서 사철나무를 만난 그 장면이, 선생님은 이 장면이 인상 깊어요. 그 까닭을 말해보면 이 사철나무 입장에서는 강치가 이제 옛날 오래전에 독도를 지키고 모두 죽은 줄 알았는데 그 후예를 처음 본 거잖아요. 목걸이를 지니고 있는 후예를 처음 봐서 옛날 일도 생각나고 그 후예를 만난 게 나름대로 감동적이었을 것 같아요. 아, 얘가 바로 그 후예구나. 그런데 또 이 강치의 모습이 어때요? 서커스를 하면서 살고 있죠. 먹고 살기 바쁘고 뭔가 여유 없어 보이고 빨리 돌아가고 싶어 하고 그런 강치를 보면서 좀 마음이 아프지 않았을까. 그런데 당장 지금 이 독도를 지켜야 하는 그 일이 급선무라서 좀 복잡하고 마음 아프고 좀 감동적이기도 하고 이런 복잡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이 장면이 인상이 깊게 남았습니다. 또 다른 장면도 충분히 인상 깊을 수 있는데요. 선생님은 이 강치랑 친구들뿐만 아니라 갈매기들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갈매기들이 임무를 수행하는 장면. 임무를 수행한다는 건 자기한테 주어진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실 임무는 교과서 7쪽을 해오는 겁니다. 갈매기들이 맡은 임무는 강치를 데려오고 독도를 수비하는 그런 임무죠. 갈매기들이 사실 임무를 수행할 때 뭐랄까 정말 경찰처럼 군인처럼 엄청 빠릿빠릿하고 정확하게 일을 해가지고 선생님 놀랬어요. 그쵸? 갈매기들을 요원으로 쓸 생각을 하다니. 자, 요렇게 인상 깊은 장면은 사람마다 같다 다르다 모두 다르다. 물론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같지는 않을 겁니다. 인상 깊은 장면이 있다면 왜 그것을 인상 깊게 느꼈는지 까닭도 한번 적어주세요. 왜 인상 깊었는지. 감동적이어서 그랬는지, 놀라서 그랬는지, 신기했는지, 귀여웠는지. 이유는 사람마다 모두 다르죠. 혹은 내 경험이랑 비슷해서일 수도 있고, 현실에서는 일어나기 어려워서일 수도 있고, 그 까닭도 적어보도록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떤 장면을 인상 깊게 느꼈는지, 그 까닭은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자, 이것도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3번 느낌 간단히 쓰기도 선생님이 말한 대로 한 문장 이상, 5문장 아래로, 이하로 여러분이 적어서 등교할 때 가져오도록 합니다. 또는 그때그때 클래싱에 댓글 올려주면 더더욱 고맙겠고 녹음 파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독도수비대 강치라는 만화 영화를 감상했는데요. 만약에 독도에 대해 알아보지 않고 영화만 봤다면 되게 유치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독도에 얽힌 이야기를 아는 이상 맘 편히 볼 수는 없다라는 게 우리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화를 만든 사람들은 이 독도수비대 강치라는 만화 영화를 만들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우리 후대의 사람들이 독도가 어떤 땅인지, 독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잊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널리 오래오래 알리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도 의미 있는 국어 시간을 보냈기를 바라고요. 선생님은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자, 공부하다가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건의사항, 문의사항, 어려운 점 얼마든지 이야기를 해주도록 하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